안녕하세요. 네, 저는 예은동물병원의 간호실장으로 있는 이영희 간호사라고 하고요. 오늘 주은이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네.
<laughs> 주은이는 7월 달에 왼쪽 수술하셨고, 그리고 10월 달에 오른쪽 수술했었어요.
반갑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내원을 했는데 막 아까 전에 보니까 엄청 방방방 잘 뛰어다니더라고요.
네, 엄청 활발해요.
네, 수술하고 얼마 정도 후부터 걷기 시작했을까요?
걸은 건 바로 바로 다음 날 일어나서 예, 쩔뚝거리긴 했지만 애가 예, 워낙 활발하고 호기심이 많아서 바로 걷기 시작했어요.
응. 다음 날도? 응. 응. 바로 걷기 시작했고, 그래, 응.
예. 그날 당일만 그냥 좀 잠이 덜 깨서 수면 마취 때문에 잠이 예, 밥 먹을 때만 일어나고
밥 먹을 때는 일어났어요. 그래도 당일날.
당일날도?
예, 그냥 잠만 잤는데 다음 날 바로 이제 쩔뚝거리면서 계속 걸었어요.
응.
예.
일어났고, 그래도 좀 수술이 아무래도 큰 수술이다 보니까 많이 아파했을 텐데 통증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아파했을까요?
아파서 막 뭐 이렇게 의기소침해 있고 그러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예, 약이 잘 <laughs> 들었는지 예, 통증을 별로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너 너무 착하다. <laughs> 진짜 다행이다.
제가 느끼기에는. 예. 그러니까 두 번 수술 다 그랬거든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다 각각 따로 했잖아요.
응.
근데 별로 그렇게 아파하지 않았어요.
진짜 착하다.
저희가 느끼기에. 예.
엄마 아빠 고생 안 시키려고 <laughs> 아팠을 텐데 그래도 우리 수술할 때 왜 실밥 녹는 실 사용하긴 했지만 봉합한 부분에 염증이라던가 이물 반응이라던가 이런 거는 주은이는 따로 없었나요?
예. 네. 음. 네, 없었어요.
거의? 없었어요.
이걸 예, 아르르를 했거든요.
아르르. 네, 네.
근데 제일 작은 거를 처음에 했었는데 그게 나중에는 이제 좀 애가 완전 살만해지고 막 이렇게 유연해지니까 그 제일 작은 건 또 안 맞더라고요.
네. 응, 응.
그래서 조금 핥았어요.
아, 할긴 했었어.
예, 그래서 이제 다른 걸로 다시 바꿔줬는데 그래도 이제 잘 소독해주고 괜찮았어요.
응. 괜찮아.
예, 염증 없었어요.
염증은 따로 안 생겼어요. 너무 다행이다.
예.
<laughs> 지금은 아까 제가 보긴 했지만 굉장히 잘 걷죠, 보호자님 수술하고.
네. 수술하기 전에 산책을 하루에 한 세네 번 정도 했거든요.
많이 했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가방에 <laughs> 넣어가지고 이렇게 데리고 다니다가 이제 산책한 거는 한 일주일 지나서 예, 근데 뭐 너무 잘 걷고 안 들어오려고 예.
네네. 응. 일주일 지나고.
<laughs> 밖에서 안 들어오려고 막 예.
진짜 착하다, 너. 지금 수술한 거에 대해서 후회하거나 이런 거는
네, 수술을 뭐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예.
하시기를 잘한 것 같으세요?
예, 너무 잘했죠. 왜냐하면 네, 그냥 아마 안 하고 있었으면 계속 찜찜했을 거예요.
완전 잘했.
예.
수술하기 전에는 좀 다리를 절거나 이런 증상이 있었나요, 보호자님?
아, 예. 양쪽 다리였는데 한쪽 절었던 다리가 오히려 2기였고 이게 증상이 없었던 저희가 전혀 몰랐던 다리가 오히려 3기라 3기 다리를 먼저 수술했거든요.
응. 였었어요. 응.
그러니까 절었던 다리는 오히려 증상이 있었지만 2기였어요.
기수가 더 낮았구나.
예.
아까 말씀하셨듯이 수술하기 전에도 다리 저림이 좀 있었고 수술한 지금은 좀 잘 걷고 있잖아요.
네. 네.
회복하는 과정 중에도 뭐 다리를 든다거나 이런 증상이 조금 있었나요, 보호자님?
네, 원래 증상이 있던 다리가 수술하고서도 계속 다리를 절었어요.
응, 응, 응. 절었어요.
예, 그래서 왜 수술을 했는데도 다리를 저는지 되게 의아했는데 그 예은 동물병원 그 유튜브에서 마침 예, 그 동영상이 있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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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네네네.
아이가 수술해도 다리를 원래 이제 절던 아이는 절 수 있다고 그걸 확인하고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한 3주 정도 지나서부터 안 절더라고요.
응, 응.
예, 예, 수술하고 3주 정도 있다가는 이제 안 절고, 예.
수술하고 3주 정도 있다가. 응, 응. 수술은 잘 한 것 같으신가요, 보호자님?
너무 잘한 거죠.
너무 잘.
예, 왜냐하면
응,
그 찜찜하고 그 걱정스러운 마음을 어떻게 계속 1년, 2년, 3년 그걸 계속 예, 가지고 가는 건 정말 고통스럽잖아요.
그죠. 맞아. 응. 그죠, 그죠.
예, 지금은 이제 또 오늘 완치 판정도 받았잖아요.
응. 응, 맞아요.
일단 너무 잘 됐다고 말씀해 주시고 하니까 그냥 마음이 놓여요.
응, 응.
예, 이제 관리만 잘 하고 특별히 큰 사고만 나지 않으면 그래도 오래오래 건강한 다리로 살 수 있겠구나.
다행이다. 응. 응, 응, 응. 응,
왜냐하면 다리 수술을 안 하면 아이가 결국에 나중에 큰 수술을 하게 되거나 못 걸을 수도 있다는 그런 인터넷으로 봐도 그런 결과가 있고 해서 그거는 정말 상상하기 싫은 일이거든요.
맞아요. 응.
예.
어릴 때 시킨 게 진짜 잘한 거예요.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다행이다. 주은아 완치 축하해.
<laughs> 고맙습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보호자님들은 뼈를 수술하는 거다 보니까 많이 걱정도 되고 수술 전에도 막 엄청 고민되시고 막 이런 게 많으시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예.
제일 고민되셨던 거 수술 전에.
수술 전에요?
응.
저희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 솔직히 수술까지 할 거라고 생각하고 오진 않았어요.
응.
예, 그냥 정말 어느 정도인지 확인만 좀 해보고 싶어서 왔는데 수술을 해야 된다는 말씀 듣고 진짜 아, 정말 해야 돼 이런 정말 좀 되게 착잡했는데 예, 수술을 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게 제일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죠. 응. 응, 응. 어, 그죠. 고. 그죠.
<laughs> 네.
<laughs>
얘가 수술이 정말 잘못된 건 아니까 여기서 이제 기다렸잖아요.
응, 응.
저희가 당일 퇴원을 했기 때문에 애가 수술하는 동안 기다리는데 너무 작은 아이고, 예, 뭐 잘못되는 거 아닌가 너무 걱정해서 왔는데 물론 침을 질질 흘리긴 했지만 <laughs> 애가 생각보다 너무 상태가 괜찮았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응. 그죠, 맞아요. 응, 응, 응.
저희가 볼 때는.
다행이다.
예. 그래서 되게 그날은 정말 안쓰러웠거든요.
어. 네.
네, 정말 막 여기가 다 젖어가지고 힘이 없이 축, 얘가 그렇게 힘없이 늘어진 모습은 거의 처음 본 것 같아요.
맞아. 이제 아무래도 슬개골 탈구가 유전적 질환도 있다 보니까 모든 많은 아이들이 이제 슬개골 탈구라는 그런 질병을 좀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많은데, 이제 저희 병원에도 아무래도 수술을 앞둔 보호자님들이 많은데, 수술을 먼저 주은이 수술을 시켜준 선배님으로서 <laughs> 수술을 앞둔 보호자님한테 이런 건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혹은 그냥 하고 싶으신 말씀.
아, 네. 네. 근데, 저희도 선택을 했지만 이제 양쪽 다리가 다 수술이 필요했는데 한쪽 다리를 먼저 하고, 왜냐면 못 걷고 입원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떨어져 있는 게 좀 마음에 걸려서 이렇게 각각 수술을 했는데 아이가 그냥 한 번에 끝날 일을 두 번 이제 병원에 오니까, 두 번째 병원에 오니까 <gasps> 애가 벌벌벌벌 떨면서 너무 무서워하더라고요.
맞아요. 사색되고 막.
그래서 아, 이게 과연 두 번 수술한 게 잘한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애가 워낙 이제 회복이 빨리 돼서 집에서 있으면서 입원 안 하고 퇴원해서 한 게 또 잘한 것 같기도 하고 그거는 모르겠어요. 각자의 선택인 것 같지만, 예, 저는 제 선택을 후회하지는 않아요.
선택, 그쵸, 맞아요.
예.
아무래도 장단점이 많으니까.
예, 예. 그리고 근데 그것보다도 좀 아이 권유를 받았다면 수술을 좀 하시는 거, 네, 거의 100% <laughs> 예, 추천드려요.
100%.
왜냐하면 너무 걱정스러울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안 하고 나면은.
키우면서. 예, 제가 해보니까 너무 지금 마음 편하고 애가 물론 잘 돼서 더 좀 잘 안 됐으면 또 후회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네, 저는 일단 지금은 아이가 너무 잘 산책을 지금도 하루에 2번, 제가 출근하는 날은 2번, 쉬는 날은 3번 정도 하거든요.
그쵸. 네네.
근데 너무 산책하는 걸 좋아해서 집에 안 들어오려고 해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좋아하는 애를 다리가 불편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치.
아, 네.
보호자님께 주은이란.
이게 원치 않게 생겼잖아요, 강아지가.
아, 네네네.
예, 이건 귀 좀 잠깐 막고.
아니,
<laughs> 주은아 듣지 마. 이상한 얘긴가 봐.
정말 예쁜 거 말고는 장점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힘들고 피곤하고 돈 많이 들고 뭐 진짜.
네, 정말 그냥 정말 예쁜 걸로 정말 예쁜 걸로 막 위로를 삼지만 키우는 거는 정말 힘들어요.
근데 예쁜 거 하나로 버티는 것 같아요. 예. 예. 정말 예쁜, 진짜 강아지 안 키우는 분들한테는 혹시 이뻐서 그냥 키운다는 생각으로 키울 거면 그냥
예, 그냥
안 돼.
안 키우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정말
왜냐하면 정말
좋은 말이다, 진짜.
네, 행복하게.
산책을 해주려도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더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산책해줘야 되고, 퇴근하고도 피곤한데 쉬고 싶은데
맞아.
산책해줘야 되고
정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산책해야 되고.
간식 턱은 우리가 더 해줘야 되고 뭐 예.
그러니까 얘는 워낙 놀기를 좋아하니까 또 막 놀아줘야
맞아.
예.
돼요. 그리고 몸으로 막 놀아주고 해야 되니까
응, 응.
음.
응.
나는 피곤한데 <laughs> 나 놀아줘야 되고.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좀 정적인 사람인데 얘는 너무 동적으로 막 활발하게 놀기를 바라니까 조그만데 어디서 그런 에너지가 나오는지.
응.
음.
네, 그래서 정말 피곤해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예, 그래서 예뻐요.
이쁜 거 말고 장점이 없어.
근데
그치만 그럼 결론은 주은이는 예쁘지만
예뻐요. 예뻐요.
네.
피곤하다인가요?
예.
약간 영원한 애기
네.
예,
아,
같은.
예,
맞아.
<laughs> 근데 또
예.
그래서
주은이가 없는 삶은 생각하기
정말 장점이 없어.
아, 그럼요.
싫으시잖아요.
예.
아, 그건 그렇죠.
그죠?
예.
이제는 뭐
근데 애기 가진 어머님들도 똑같지 않을까요? 걔네들이 뭐 돈 벌어오는 것도 아니고 걔네도 기저귀 맨날 사고 분유 사고 그럴
그죠? 아, 그죠, 그죠.
네, 갈아줘야
텐데.
힘들죠.
예,
되고 밥도
예, 맞죠, 맞죠.
예. 걔도 이쁜 거 말고는 장점 없.
챙겨줘야 되고.
네.
예뻐요.
네.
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주은이 이제 앞으로 아프지 말고 우리 다른 시추 아이들도 아프지 않고
네.
아, 네.
치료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네.
네.